우리 모두 여기선 약속합시다. 거짓말하지 않기. 저 20세, 저 1학년인데 40세, 이 뭐, 하긴. 다 저보다 언니 오빠시네요. 잠깐만. 누가 내가 32살이래. 저 32살 아니거든요? <laughs> 저 32살 아니에요. 저 올해 제가 지금 18살 됐다. 낭낭 18세. 아, 저 이제 내년이면 이제 수능 준비해야 돼가지고. 아, 공부 열심히 해야죠, 또 내년에. 네? 아, 저 18살이에요, 올해. 누가 제가 30살이래요? 깜짝이야. 뭐야, 아니야. 어떻게 제가 30이에요. 진짜. 아, 진짜로. 저 올해 18살이에요. 내년에 수능 봐야 돼요. <laughs> 아, 미스트롯 왜 대학부로 나왔냐고요? 아니야, 그런 거 있잖아요. 이제 희망하는 대학이 전 이제 확실하니까 이제 가겠다! 갈 수 있다! 라는 포부로 이제 대학부에 지원을 하게 됐죠. 금시초문. 저 18살이에요. 아, 지지 않을 거야. <laughs> 강어. <laughs> 아, 안 돼. 고소하지 마세요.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거짓말이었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속보. 미스트롯 강예슬 나이 18세로 알려서 충격. 정말. 정말. 짤없네. 아, 짤없네라는 말 써도 되나? <laughs> 예림씨 먹방 아니면 노래 부르기? 그쵸. 먹방도 좋은데. 이미 내 안에는 약간 먹방이 있나 봐요.
아, 뭔가 나이가 한 고등학교 1학년 정도 될 것 같은데 저랑 2살 차이. 맞아요? 준원이 8살이에요. 누나는, 아, 누나랑 11살 차이 나네. 어머! 나랑 동갑이었구나. 품은 멸님. <laughs> 해골을 품은 멸님. 저는 몇 살이었지? 저는 20대예요. 만. 만. <clears throat> 20대예요. 만. 이제 만으로 세는 날도 얼마 안 남았네요. 정말 여러분. 그만. <laughs> 또 시작. 그만. 역시 오늘도 빠짐없이 또 이렇게 나이야 가라! <clears throat> 휴 그만. <laughs> 왜 휴예요? 휴 금지요. 나이 언니가 왜 슬프지? 나이 언니 왜 슬퍼요? 아, 나희야 가라? <laughs> 아니, 나이야, 나이야. 예린님 안녕하세요. 아, 여러분 맨날 나한테 나이 얘기해가지고 내가 역으로 물어보면은 다 거짓말 하잖아요. 여기 막 7살도 있고 막 8살도 있고 그러더만. <laughs> 아, 맞네. 다 미성년자였다. 까먹었다. <laughs> 까먹었다. 아, 자꾸 나이를 까먹어요, 제가. 요즘에. 기억력이 오락가락 해가지고. 아, 수능 준비요? <laughs> 또 제가 저 고3이다 보니까. 어우, 바람이 세다. <laughs> 아, 오늘 정신이 없네. 그러니까 오늘이 수능 준비하고 있어요, 여러분. 또 이제 제 본업이 학생이다 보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배고프다. 배고프다. 그러니까 <laughs> 맞습니다. 전 대학생이죠. 아니지? 대학생 예정이죠. 잠깐만. 수능 공부 후기? 아, 또 밤새서 이제 요즘 수능 공부하니까. <laughs> 수능이, 그쵸. 올해 생일에는 이제 미역국 먹지 말아야지. 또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미역국은 안 먹고. 아, 맞다. 아, 나 10대였지. 저 이제 20살 돼요, 여러분. 청춘이요. 안녕. 이제 20살 민증 들고 술집 가야지. <clears throat> 아, 술집 못 가는구나. 민증 들고 마트 가서 술 사야지. 성인 되면 일단 그 뭐지? 그 있잖아요. 진로? 진로인가? 진로 이즈백인가 막 그런 거 있던데. 그거 이런 거 사가지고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당당하게 이제 민증 탁 꺼내가지고 사가지고 술도 먹어보고. <laughs> 네, 그런 거, 그거 그래야죠. 아, 이제 내 10대도 다 끝났구나. <clears throat> 언니 오빠들, 저 이제 20살 되면 술방 할게요. 네네. 저 이제 20살이에요. 원래 30대들은 그래요래. <laughs> 휴. 아, 네. 윤상 오빠 감사합니다. 저 이제 20살 되니까 네, 술 이제 몇 개월 있으면 마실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저는 아직 미성년자여가지고 요런 우유밖에 못 먹거든요.
<laughs> 다 먹었다 또. 클리어. <clears throat>